지금 구가 있고 직선이 있다 그랬어. 그치? 근데 접한다 그랬어. 어떻게 되냐면 만약 구가 이렇게 있다 쳐보자. 구가. 그러면은 직선이 이렇게 해서 접할 거 아니야. 그치?
네.
이 접점에서 중심까지 딱 그어버리면 접할 때는 항상 수직이다. 이해돼 안 돼? 그러면 이 점은 한 점을 잡을 때는 매개 변수로 잡는다. 이해돼 안 돼? 이거를 뭘로 놓고 t로 놓고 x는 그러면 애 둘이 같으니까 t 플러스 1이다. 이해돼 안 돼? y는 그대로니까 t겠고 z는 2 곱해주고 더하기 해주니까 2t 플러스 1이다.
네.
이렇게 해서 이 한 점을 항상 미지수 잡을 때는 매개 변수로 잡는다. 그래서 t 플러스 1, t, 2t 플러스 1 하고 이 일반식을 잡아주는 거야. 그치? t는 실수니까.
네.
이해돼 안 돼?
됩니다.
여기 좌표는 얼마냐? 3, 2, 2 이렇게 되겠지?
네.
그 다음에 이 방향 벡터가 보이지? 방향 벡터는 1, 1, 2 이렇게 되겠네. 이해돼 안 돼? 1분의 1분의 2니까 이렇게 나오겠지. 방향 벡터가.
네.
그러면 식을 하나 세울 수가 있는 게 지금 이 벡터랑 이 벡터는 뭐한다? 수직이다. 그럼 이 벡터를 구하려면은 여기에서 이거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식을 세우면은 빼주면 t-2 그 다음에 이가 돼 안 돼요까지?
네.
지금 이 벡터 이가 돼 안 돼?
이해됩니다.
식으로 써주면 이렇게 돼요.
네.
여기가 C라고 놓고 여기가 뭐냐, 여기가 벡터 U고 이거 M이면 T로 잡자. 그치? 그러면 T랑 뭐 한다고? U가 수직이기 때문에 CT랑 내적하면 얼마가 된다고? 0이 된다고. 이해돼 안 돼? 그럼 CT는 어떻게 구해? CT는 OT에서 C를 빼주니까 t-2, t-2, 2t-1 하고 내적 얼마? 1, 1, 2 하면 얼마 나온다고? 0이 된다고. 이게 이 식이 돼버리지, 그치? 되니? 내적을 할게요. 곱해주니까 t-2 더하기 t-2. 아이고 왜 이러냐 계속. T-2 더하기 t-2. 그 다음 두 배 곱하니까 4t-2는 얼마다? 0이다. 이렇게 되겠지? 이거 곱해주니까 6t고 에 마이너스 6이니까 는 6이다. t는 얼마가 돼버린다? 1이 된다고요. 이해될까 안 될까?
됩니다.
그럼 이 점이 얼마가 된다고? 2, 1, 3. 이해돼 안 돼? 그럼 여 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뭐가 된다고? 반지름이 된다고. 이해돼 안 돼?
되지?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 루트 빼줘서 제곱 1, 빼줘서 제곱 1, 빼줘서 제곱 1 하니까 얼마가 돼버린가? 3 이렇게 돼버리네.
어, 네.
이해 안 돼? 반지름의 길이가 됐어요?
네.
그러면 이걸 정리해 볼게요. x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z 마이너스 2의 제곱은 9, 4, 4 빼기 k네. 그치?
네.
이거의 제곱은 얘랑 같다. 이해돼 안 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써버리면 3은 9 더하기 4 더하기 4 빼기 k다. 됐어?
네.
그러면 얘가 3이 되려면 얼마 빼줘야 되니? 14를 빼줘야 되네. 그치? 14를 빼줘야지. 얘가 지금 13, 17이니까 17 빼기 14가 3이니까 k는 얼마가 나온다고? 바로 k는 14.
14.
이렇게 해서 정답이 나올 거예요. 이해돼 안 돼?
네.
좀 복잡한 문제지만 여기서 해법은 뭐냐면 바로 이거야. 아, 직선이 나왔는데 얘는 뭐 구할 수 있어? 뭐 구할 수 있다? 방향 벡터 쉽게 구할 수 있고, 그치?
네.
하다 보면은 접한다니까 접하는 점을 우리 아무거나 뭐 대로 잡자면 아무거나 잡아도 돼요. 미지수니까. 그럼 여기에 한 좌표를 어떻게 잡는다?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잡을 것이다. X 정리하고 Y 정리하고 Z 정리하면 좌표값이 나오는 거고, 그치?
네.
그러면 이 방향 벡터하고 뭐 한다고? 여기 중점에서 이 교점까지가 뭐 한다고? 수직이다. 그러면 내적하면 얼마다? 0이다. 이 점을 구할 수가 있고 t값을 구할 수 있으니까 좌표가 나오고 좌표가 나왔기 때문에 이 점과 점 사이 거리가 반지름이 된다. 반지름이 되면 L을 정리해서 L은 반지름의 제곱이다. 반지름의 L 제곱한 거는 L랑 같다. 이해돼 안 돼요?
됩니다.